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일일입니다. <clears throat> 십일월 이십일일 주식시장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종목은 여지없이 뭐 고민 없이 알테오젠 선택, 선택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알테오젠 한번 볼게요. 바로. 자, 보세요. 지금 장 시작하고 나서 삼십 분 정도 지났는데 오늘 이십 퍼센트까지 급락을 했다가 지금 다시 조금 끌어당기는 모습입니다. 어제도 육 퍼센트, 그 전날도 칠 퍼센트, 그 전날도 육 퍼센트 계속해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폭락 시그널을 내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테오젠을 언제부터 제가 경고를 했냐면은 잘 보세요. 남들 다 괜찮다 좋다. 심지어는 알테오젠 주주가 저한테 전화까지 왔어요. 저한테 전화까지 와가지고 왜 이런 영상 올리냐고. 어? 네가 올리고 나서 내가 겁이 나서 못 샀는데 올라가지 않고 있냐 단계별로, 이렇게 저한테 항의 전화도 왔었어요. 실제로 진짜로. 자, <clears throat> 볼게요. 알테오젠 정석투자라고 제가 유튜브에 검색을 했습니다. 보이시죠? <clears throat> 보이시죠? 알테오젠 정석투자. 자, 제가 뭐라고 했죠 여러분? 제목에 보세요. 대놓고 제가 썸네일에 다 적어놨어요. 십일월 일일 마지막 방송으로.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그 <clears throat> 뭐죠? 그 뭐죠? 종합브리핑에서도 알테오젠 계속 경고했어요, 여러분. 자, 기회 줄 때 리스크 관리해라. 폭락 조짐이 더 선명해지고 있다. 십일월 일일입니다. 십일월 일일. 자, 십일월 일일 볼게요. 언제예요? 여기죠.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금요일날 맞죠? 이때도 제가 경고를 계속했어요. 자, 제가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십일월 사일날 또 제가 시장이 기회 줄 때 반드시 원금 확보해라. 알테오젠 셀트리온처럼 날아갈 수 있다. 계속해서 제가 경고했습니다. 십일월 일일은 대놓고 폭락 조짐이 더 선명해지고 있다라고 제가 올렸고요. 또 볼게요. 계속해서 보세요. 가장 최근에 칠월 이십일 날 폭락은 소리 없이 온다라고 제가 경고했고요. 알테오젠 지금 매도해야 살 수 있다. 칠월 이십구일 날. 그리고 칠월 십오일 날 폭락 시그널 계속 나오고 있다. 자, 여러분 이걸 보고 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 십 개월 전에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십 개월 전에는 제가 추천을 했지만 일 년이 지난 지금은 아니다. 이거 지금 날아갈 수 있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경고에 경고를 했습니다. 제가 인디언 기우제 지냈을까요? 아니죠, 여러분. 저는 제가 바라보는 기준이 명확하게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한테 제가 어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리는데 모든 주식은, 모든 현물 주식은 재무제표가 기반이 되어야 됩니다. 제가 심지어 이런 얘기까지 했죠. 알테오젠이 원래는 신용 가능 종목이었는데 지금 증거금 백 퍼센트짜리로 바뀌어 있다. 즉 신용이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증거금, 증거금 백 퍼센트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닙니다만 신용되는 종목이 증거금 백 퍼센트로 넘어갔다? 이거 재정적인 리스크가 분명히 신호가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올린 영상에 보시면은 이 알테오젠 이 영상에 보시면은 제가 알테오젠이 재정적인 리스크가 분명히 나오고 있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경고의 경고를 수도 없이 해놨어요. 지금 여러분은 이 하락을 보시고 어떻게 생각하실 거예요, 여러분? 정석투자가 인디언 기우제 지내가지고 이게 지금 날아갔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런 정말 돌대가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고 그저께도 말씀드렸어요. 꼭 날아가고 나서 아 그때 내가 팔걸, 아 그때 내가 이 사람 말 들을걸 라고 생각한다고. 아니죠, 여러분. 경고가 나오고 위험이 감지됐을 때는 빨리 먼저 한 발 발을 빼야 됩니다. 그게 주식 잘하는 거예요. 이게 버텨도 되는 하락인지 매수를 해야 되는 하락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선명하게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 정석투자가 얘기하는 주식의 정석이에요. 일개 개미가 구독자 팔천 명밖에 안 되는 일개 저 변두리 유튜버가 이 알테오젠을 경고했다고 해서, 내가 경고했다고 해서 내려갈 주식이면은 이 자체가 잘못된 거고, 맞죠 여러분? 내가 이거 위험하다, 폭락 간다 라고 했다고 내려갈 주식이면은 알테오젠은 애초에 잘못된 주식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폭락하고 나서야 여러분들이 지금 때늦은 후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과감하게 손절할 수 있는 사람 몇 없습니다. 왜? 알테오젠은 계속해서 이렇게 계단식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위험을 콧방귀를 꼈을 거예요, 분명히. 하지만 저의 예상은 맞았습니다. 정확하게 딱 삼 개월 걸렸네요. 제가 여러분들 죽어라고 제가 정수물 떠놓고, 예, 정수물, 정수물 떠놓고 뒷마당에서 백일 기도해서 폭락한 게 아니라 폭락할 종목이 어떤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명확하게 인지하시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을, 여러분들이 정말 큰 후회를 하기 싫으면은 리스크 관리를 반드시 하세요. 시장의 기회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제가 알테오젠 보세요.
알테오젠 치잖아요. 유일하게 제가 보세요 여러분. 예. 임상 성공했나 알테오젠 전부 다, 예, 정말 찌라시 뿌리고 찬양할 때 저는 알테오젠 유일하게 보세요. 경고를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상술이 아닌 진심으로 제가 경고를 했고 진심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정도는 손절하셔가지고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제가 꼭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들께 당부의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